이거 봐! 아씨! 또 핵이야. 짜증나, 씨. 아, 일반에서도 치킨 못 먹으면, 아, 그만해야지, 이제. 진짜. 사람 새끼가 아니지. 뭐야, 두 명밖에 안 온다고? 어서와, 친구! <laughs> 어서와, 친구. 와, 큰일 날 뻔. 쟤 개못 쐈는데. 얘도 개못 쐈다. 깜짝 놀랬나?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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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보시네. 컷! 컷! 보급이다. 보급 먹어볼게요. 앞에 사람이 있긴 한데. 와우. 와우. 했다? 아, 나 그때 징크스 깼어. 아, 보시다.
와, 씨. 뭐야 저거. 와, 씨. 미친놈들. 깜짝이야. 뒤지는 줄? 뭐야 이건 또. 보시구나. 저기 하나 있다. 사람인가? 사람인 것 같죠? 이거는. 저기 엄청 싸우거든 지금. 뗏목으로 잡혔다. 이거 봐, 뗏목 엔딩이라니까. 내가 빌드 이쪽으로 치기 잘했지. 이게 말이 안 되는 게, 그럼 저게 5명이 다 있다는 거야 지금? 4명이? 근데 난 왜 하나도 안 보이냐? 아, 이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? 봐, 있잖아. 저건 사람이다. 쳐다보면서 오거든. 도망갔다? 잡고 가도 될 듯? 아닌가? 저쪽에 자리 잡힐라나? 뭐야, 저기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어? 자기 장사했구나.
Nope.
하, 연막탄, 수류탄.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터져? 실컷 던져봐라. 나한테 피해가 있는지. 마지막이잖아, 쟤. 뻥! 뻥! 와봐. 해봐. 개새끼야! 마! 하느님 아버지, 이번에도 재밌게 게임을 하기를 바랍니다. 아멘. 어, 뭐야? 두 명 어디 갔어? 아, 세 명? 네 명? 네 명? 오케이. 새끼야, 안 되지. 아유, 깜짝이야. 죽어라, 임마! 아유, 이 새끼야. 그거 뭐 이렇게 열심히 뛰댕기냐. 어차피 죽을 건데. 아이, 보새끼들. 뭐야, 이건 또. 아, 지랄하네. 오이씨. 어이씨, 때렸어, 날. 어이씨, 새끼들. 봇들이 자꾸 나 공격해. 봇 왜 이렇게 많냐, 근데? 죄다 봇인 것 같은데, 이거. 느낌이. 사운드만 잘 들으면 일반전은 애들이 샷발이 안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치킨 먹을 수 있어. 저건 뭐야?
존마땡!
뭐야, 저건 또. 사람인 것 같은데, 저거는.
저기 있다. 어? 어디 갔지?
못 맞췄지로.
쟤 와야 되거든 어차피.
못 맞췄지로.
Nope, nope, nope. Nope. Nope, nope, nope.
와, 봇 moving 장난 아닌데? Stop moving 하는데? 봇이? 아우씨, 개맞네 진짜. 죽어 임마. Last. 뭐야 이건 또. 거기 있었냐? 아.